안녕하세요. 수성구 대구여고 수학 대비법 및 선배들의 내신 팁에 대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여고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입니다. 문제가 이제 요거 페이지가 한 페이지에 똑같이 이게 일곱 문제가 빡빡하게 나와 있죠. 음, 그리고 살짝 난이도 있는 문제, 여기 이제 그 모의고사 기출 문제, 문제집에 많이 있어요. 고정이도 있고, 요 문제 어, 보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어느 정도 공부하는 학생이면 충분히 풀 수 있을 거예요. 십이 번 약간 좀 어려운 준킬러 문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열일곱, 십칠 번까지 객관식인데 요 십사 번이 준킬러, 그리고 십칠 번 마지막 문제가 좀 난이도 높은 킬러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서술형 문제가 이렇게 출제됐는데 이 서술형 문제 이 사 번이 또 준킬러가 되고, 서술형 오 번 문제, 요 오 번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대구여고는 문제수가 많아요. 문제가 많죠? 네, 스물두 문제. 그런데 쉽지 않은 문제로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고난도 연습과 빨리 푸는 방법을 장착하시는 게 필수입니다. 그래서 대구여고 배정받은 이제 대구여고 학생이라면 아, 앞으로는 어떤 문제 연습을 해야 된다고요? 어, 일단 문제를 빨리 풀어야 돼요. 이 서술형 문제도 서술하는 게 또 시간도 많이 걸리잖아요. 그러면 다른 문제에서 앞에서 시간을 좀 많이 줄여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난이도 있는 문제도 나오기 때문에 고난도 연습도 하셔야 돼요. 자, 서술형이 삼십오 점이나 배점이 되기 때문에 서술형 놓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선배들이 전하는 대구여고, 우리 학교는 음, 바이오필리아 추천 창체 동아리 의인대 어, 대구여고에서 제일 인기 많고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모이고, 서울대 의대 간 어, 선배들은 전통적으로 이 동아리 출신이다. 자, 그리고 과목별 내신 팁은 이게 이제 최신 그 선배들이 어, 전하는 내신 팁 가장 최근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참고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국어는 아주 어렵다고 그러네요. 외부 지문이 정말 많고 난해했다. 작년에는. 영어는 아주 어렵다. 어, 대구여고는 서수, 영어가 전통적으로 좀 어렵게 출제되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학 시험 난이도는 어렵다. 주로 부교재, 모의고사 변형 문제에서 출제가 많이 된다. 시험 기간에 열심히 하고 부교재 많이 풀어달라. 자, 내신 대비 알짜 팁은 프린터는 무조건 통암기. 사실 열심히 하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파이팅 점점점 이런 거죠. 자, 생기부 너무 많아서 줄이는 친구들이 대부분이다. 그래서 활동 두 개면 충분하지 않겠나. 소인수. 자, 이제 어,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은 소인수가 열세 명 이하가 어, 소인수 과목이고, 그리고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이공이팔 입시를 치르는 이 학생들은 음, 얼마 전에 발표되었죠. 어, 소인수가 다섯 명 이하가 소인수 과목이 됩니다. 그래서 소인수 과목이 만약 다섯 명 이하로 선택된다 그러면 등급이 나누어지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하고 남은 시간에 다 공부에 투자를 해라 라는 게 선배들의 어, 내신 대비 음, 조언이었습니다.
자, 대구여고, 뭐 명문여고로 예전부터 많이 알려져 있죠. 어, 대구여고 일단 되신 거 축하하고요. 여기서 어느 정도 성적만 유지하면 어, 좋은 대학 어, 충분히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트루매쓰의 손태수 선생이었습니다.